안녕하세요. 저는 빠순입니다. 오늘 이런 댓글을 봤어요. 돼지야. <laughs> 그 시간에 시간도 너무 도는 것 같아요. 운동 좀 하시지 가지고 그런 댓글이 너무 많아서 나 돼지는 맞지만 그렇게 보이지 않다고. 다 60kg대로 보는데 사실은 난 60kg대가 아니에요. 보여주지. 난 그렇게 안 굵고 그렇게 안 굵어서 아, 이렇게 하면 굵어 보인다. 저 그렇게 안 굵다니까요. 그렇게 못생기지 않고 지금 영상을 보면 거울을 보면 수치심 느낄 새끼들 <laughs> 스웨리즈 중에 새끼들. 저 그렇게 안 뚱뚱합니다. 제가 허리가 굵긴 굵어요. 보기와 달리 31이 있거든요. 보통 저를 보면 77 사이즈 <laughs> 입는다고 알고 보통 한 60 몇 킬로대로 봐요. 근데 전 60 몇 킬로대는 약간 적당하고 적당히 이쁜 몸매거든요. 저는 한 60kg 넘어가 61kg 그때 됐을 때 사람들이 하더라고요. 그렇게 뚱뚱하지도 않고 그렇게 날씬하지도 않고 <laughs> 굉장히 날씬하고 예쁜 몸매다라고 많이 들었거든요. 제가 그때 키가 있어서 사실 제가요 키가 163인 줄 알았거든요. 사실 161이에요. 161이라고. 오늘 술 보기 전에 내 키를 알았어. 그리고 또요, 여러분들이 하시는 만큼 저 뚱뚱하지 않거든요. 옛날 영상을 봤는데 지금보다 홀쭉해요. 그때 한 77 사이즈를 입었었는데, 77 사이즈 입었었는데 오히려 사진 찍으면 마르게 나오고 그 정도야. 너희들과 똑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. 너희들과 나는 너희들과 나는 몸 자체가 다르다니까. 난 초배라서 남들 그 체중 60, 같은 60kg더라도 더 말라 보여, 나는. 난 그 정도야. 제발 그쪽들과 똑같은 돼지라고 생각하지 <laughs> 말해줄래? 짜증나는 것들. 특히 남자 것들이 악플을 다는데 씨발이라고 하지 않나. 아니 뚱뚱하다고 운동하라고 하지 않나. 이 추운 날 나가서 벌벌 떨면서 운동이나 할까? 버러지 같은. 누구는 욕 못하는 줄 아니? 악플 다는 사람들 무슨 생각으로 다는지 모르겠는데요. 솔직히 신경 안 써요. 너무 안 써요, 나는. 악플 보잖아요. 아, 요놈 요 새끼 또 악플 달네 하면서 고마 신고 셀프. <laughs> 저는 신고하거나 댓글을 지워요. 그만큼 유튜브를 1년 했는데 굉장히 멘탈이 세졌어요. 그래서 웬만한 악플은 쳐다도 안 보여. 웬만한 악플, 상처란 상처는 가슴 깊이 겪었기 때문에 이제는 웬만해서는 끄덕다는 씨발이라 하거나 살욕하거나 가족 욕해도 나는 별로 신경 안 써요.
여러분의 힘을 믿나요?
니들은 욕해라, 나는 지우겠다, 나는 신고하겠다 이렇게 하지.
전통의 트렌드를 만들어
제 보이는 얼굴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. 아, 상처가 많이 받겠지, 내 악플에 울겠지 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나를 과소평가하는 뭐 그런 말이랄까? 그렇다고 보죠. 처음에 아, 이 여자 되게 웃기다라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, 진짜 화낸 건데. <laughs> 저는 화를 내잖아요. 화를 내면
미안합니다.
진짜 욕을 하는데 정말 듣는 사람은 웃더라고요. 나는 화나서 욕을 했는데 사람들은 웃어. 뭐지? 내가 삐에로가 된 기분.
한동안의 기회 청량리의
아무튼 저는 욕을 하면 무섭거나 그렇지 않아요. 굉장히